A
레세이가 뭐야?
USA USA 우와.
아, 뭐지? 자, 3번은 1과 16분의 11.
안 돼.
와. 기대 안 했어요. 아싸.
어?
기대 안 했어.
아, 안 풀었다는 줄? 자,
17분에 16 하는데.
우리 지금 1학기 거랑 2학기 거랑 병행하잖아.
네.
네.
욕심 내야 돼.
그래서 지금
병행을 한다는 건 병행할 실력이 되니까 병행하는 거야.
음.
내가 억지로 너희를 끌고 있는 게 아니라. 욕심 내자.
네.
자, 삼각형의 넓이를 알려줬고 정사각형 넓이의 몇 배냐요? 일단 정사각형 넓이 구해야겠죠?
냠.
네.
어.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는데?
어, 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 나누기 2.
그치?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니까. 그래서 3분의 2를 두 번 곱하면 되지?
네.
일단 이건 몇 분의면?
아니, 어, 9분의 4.
3분의 4? 어?
그치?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잖아.
네.
아, 네.
분수 곱셈. <gasps> 아가 나오면 안 되는데.
제곱센티미터.
어, 그래서, 어, 오.
오.
아, 감탄사. 어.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나왔고, 지금 얘가 몇 배냐 이거죠?
네.
네.
그러니까 삼각형이 몇 배냐고 했잖아.
네.
삼각형이 정사각형의 몇 배냐 물었고, 그래서 삼각형이 4분의 3이고 정사각형은 9분의 4고 몇 배냐?
어.
뭐 나누기 뭐 해야 돼?
4분의 3 나누기 9분의 4.
그치? 삼각형이 몇 배냐 물었으니까 삼각형을 나눠야지.
네.
됐어요?
네.
어. 그래서 지금 뭐 나누기 뭐 할지가 헷갈려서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 이런 거 정말 사소한 식도 세울 줄 알아야 돼.
네.
그래야 앞뒤가 안 바뀌고 잘 나눈다. 자, 이제 나눗셈을 해보자. 이거 나눗셈 어떻게 할래?
그거, 그, 이렇게, 이렇게 위, 아. 예.
곱하기로 위아래 바꿔서
어, 곱셈으로 바꿔. 어, 4분의 3은 가만히 있고.
저도 손으로, 손으로 표현했어요.
아, 저, 뭐, 누구 와? <laughs> 어, 곱하기로 바뀌고 얘는 뭘로 바뀌어?
4분의 9.
그치. 약분 가능한 게 없어요.
없어요.
16분의
29, 27.
어, 대분수로?
1과 16분의 11.
1과 16분의 11.
그치. 배라고도 해야 되죠? 몇 배냐 물었으니까.
네.
음.
하하.
이해가 됐길 바랍니다.
정말 재밌다.
우하하하.
6번은
선생님, 저 펜.
15분의 4일 겁니다.
어, 4와 20분의 1입니다.
안 돼.
오!
오!
4와 20분의 1.
처음 하죠.
자, 문제대로 식 쓰겠죠. 바른 식, 틀린 식.
누구 왔어요?
네.
누가 안
나랑 네.
학습지 끼웠어? 끼웠어?
네.
끼웠어?
네.
어, 잘 가요. 어. 자, 바른 식. 어떤 수를 어떻게 했다고 원래?
어, 네모 곱하기 아, 나누기 3분의 2.
어? 그치.
X 네모 곱하기 3분의 2.
그치.
는 1과 5분의 4.
곱했더니
1과 5분의 4.
그치. 일단 네모 구해야지.
네.
어떻게 해요?
나, 꺾, 어, 1과 5분의 4 나누기 3분의 2.
그치. 곱했던 거 다시 나누면 되지?
받은 대로 돌려줘요.
아, 받은 대로 돌려줘요. 큰일 났네. 복수 못 갔네. 자, 계산 어떻게 해요?
5분의 9 나누기 3분의 2.
그치. 를 하려면
거꾸로 5분의 9 곱하기 2분의 3.
약분 가능한 게 얼마?
없어요. 10분의 27.
일단 요대로 둬, 요대로 둬.
네.
그래서 이게 네모고 이제는 바르게 계산을 하래요. 음. 그래서 네모 나누기 3분의 2 해야 되니까
10분의 27 나누기 3분의 2는 10분의 27 곱하기 2분의 3.
3.
약분 가능한 게
없어요.
없어요.
그럼 20분의
20분의 81.
음, 81.
81. 그래서
4와 20분의 1.
그치. 계산할 만하죠?
네.
네.
어.
와,
오. 이런 감탄사.
이건 맞췄을 거야.
쓸 시간 드릴게요.
네.
조급하면.
오, 안 썼네.
쓸 시간 드릴게요. 자, 9번 넘어갈게요.
와, 잠시만요.
어, 어. 내 속도 언제 따라잡을 거야, 너는?
다일이 100% 말하다가.
아니, 나랑 한 게 지금 1년이 넘었는데 이것들이.
저 따라잡고
따라잡고 있었는데 칸이 부족해서 다시
어.
1년이 지났어요, 벌써?
지우다 실수가 있어요.
그럴걸?
저는 3번 쓰느라 못했어요.
그럴걸? 1년 안 지났나? 지난 것 같은데?
지났는 아 진.
하윤이는 지났어.
전 안 지났어요.
저는요, 저요, 저 아마
몰라, 안 세봤어.
지났어.
다 지났어.
승민이가 제일 늦게 왔어요.
너가 제일 늦게 왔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후배야.
아, 그래? 하이 후배.
그래.
어, 진짜?
참 화목하구나.
나 선배
내가 제일
자,
하.
젊어.
9번은 다섯 번.
안 돼!
아, 아홉 번이에요.
저 네 번이나
와.
말이 안 되게 했었어요.
썼어요.
말이 안 되게.
아니야, 너 말하지 마. <laughs> 말이 안 되니까 말하지 마. 자, 볼게요.
말해주세요.
아, 네 번이나 썼는데 겁나 완전 아깝네.
7분의 5, 아, 7과 5분의 4 들이의 물통에 이미 물이 들어있대.
네.
네.
어, 7과 5분의 4리터를 넣을 수 있는 통에 이미 물이 들어있고 가득 채우려면 9분의 8리터로 몇 번 부어야 되니?
네. 네.
지금 물이 들어있어요? 다 비어 있어요?
들어있어요.
들어있어요.
들어있죠? 그럼 물을 넣으려면 일단 빈 공간에다 물을 넣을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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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빈 공간에 들이부터 알아내야 되겠죠?
네.
어. 그래서 빈 들이, 비어있는 들이부터 알아낼 거야. 이거 어떻게 알아내?
어, 있는 거를
빼.
음.
전체 그거 하고 있는 거를 빼요.
7과 5분의 4 빼기 3과 15분의 8.
그렇지. 총 들이에서 이미 들어있는 들이를 빼면 되죠? 그래서 일단 빼자.
네.
통분 7과 15분의 빼기 3과 10분의 8이니까
7과 15분의 12 빼기 3과 15분의 8.
4와 15분의 2.
4와 15분의
2요. 2.
왜?
에?
왜?
5?
아, 12보다
왜?
아니네.
10으로 봤어요.
4.
4요.
4. 어, 4. 어, 깜짝이야.
오, 4.
자, 요게 지금 비어 있어.
네.
네.
그럼 비어 있는 거에 물을 넣겠대. 몇 리터씩 넣겠대요?
9.8리터씩.
9.8리터.
9분의
아, 9분의 8.
어, 와.
어어어. 그럼 요건 이렇게 해석돼야 돼. 9분의 8 리터씩 몇 번 붓느냐 이거잖아. 몇 번 부어야 가득 채우냐 이거죠.
네.
네.
그럼 9분의 8을 몇 번 곱해야 4와 15분의 4가 되냐 이렇게 해석되네.
네.
네.
이거 이해되죠?
네.
네.
그럼 몇 번 구할, 부을지 어떻게 구해?
나.
나누기
뭐 나누기 뭐?
나누기
4와 15분의 4 나누기 9분의 8.
4와 15분의 4 나누기 9분의 8.
그렇지. 식은 세울 줄 알아야 되니까. 어떻게?
10, 15분의 64예요.
먼저 분수를
어.
나누기 9분의
4,
나누기 9분의 8이니까 15분의 64 곱하기
8. 은 15분의 64 곱하기 8분의 9.
곱하기 8분의 9 약분
약분 가능한 게
있어요. 9하고 15.
15랑 4, 5랑 3이요.
5, 3, 그 다음에 1, 8.
어.
왜?
나오지 마, 시 나오지 마. 자, 5분의 얼마?
5분의 24.
24. 이거 뭐야? 대분수로?
음, 5와
4와 5분의 4요.
4와 5분의 4.
4와 5분의 4.
그치? 자, 그럼 봐봐. 지금 내가 어, 네모번이라고 했지?
네.
근데 네모가 지금 이거 나왔지?
네. 네.
그럼 4와 5분의 4번 부으면 완전 가득 채우는 거잖아.
네. 안 돼요. 네.
근데 얘가 어, 일단 우리의 목표는 가득 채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적어도
그러니까 넘치면 넘쳐도 돼, 안 돼?
네. 돼요.
넘치든지 말든지.
네.
네.
어, 넘치든지 말든지 우린 가득 채우면 되니까.
아.
네.
가득 채우면 장땡인 거야.
음.
아.
넘쳐도 된다는 뜻이야.
그렇구나.
그러면은 4와 5분의 4번 부으면 딱 맞아. 근데 넘쳐도 된다며.
네.
네.
그럼 이게 4번이랑 5분의 4번이니까
편하게.
아.
5분의 4번을 쪼개 부을 바엔 그냥 몇 번 부으면 돼?
다섯 번.
다섯 번을 만들어서.
어, 이거를 그냥 한 번이라고 치면 되는 거야. 어, 올림을 해서. 그래서 네 번 붓고 한 번 부으면 돼.
음. 네.
그래서 답이
다섯 번.
다섯 번.
어, 이해됐어요?
네.
네.
오, 참.
오, 여기까지 했는데.
이거를 판단하는 포인트는 적어도 몇 번이냐 거기서 판단하면 돼.
음.
어, 적어도라는 말이 없으면 얘가 답일 거야, 얘가.
저거도.
근데 적어도 몇 번이냐 했으니까 자연수를 우리한테 요구한 겁니다. 시간 좀 드릴게요.
와, 정말 아쉽 몰랐다고. 음.
12번은 17분의 6 제곱미터.
50. 아. 대박.
어, 17분의 6 제곱미터.
11분의 틀렸다. 11분의 28
자, 풀어봅시다.
여덟.
네.
잠시만요.
가로가 이거, 세로가 이거인 직사각형 벽을 칠하는데 12와 4분의 3리터를 사용했어.
12와
네.
네.
1리터로 얼마나 칠할 수 있니?
네.
네.
일단 지금 우리한테 물어본 단위가 넓이 단위죠.
네. 네, 넓이.
네.
그럼 일단 12와 4분의 3으로 칠할 수 있었던 넓이를 구해놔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래서 일단은 그 처음 넓이를 먼저 구할 거야. 처음에 언급된 넓이. 어떻게 구하면 돼?
3 곱하기 1과 2분의 1.
3 곱하기 1과 2분의 1.
어, 그럼 이거 너희가 어떻, 어, 어떻게 계산했어?
저 곱했는데.
음, 분, 분수를, 어?
어떻게? 어.
자연수를 분수로 하고, 어, 그 분자, 분,
어.
3분.
자연수하고 분자하고 곱하고, 그렇게
어.
그러니까 1분의 3으로 했다고?
했어요.
얘, 얘를 1분의 3으로 고쳤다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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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나는 1에다가 3 곱하고 2분의 1에다가 3 곱했나 했지. 이렇게 하는 사람 없겠지?
어.
그래. 자, 가분수를 할게요. 2분의.
3이요.
어, 그럼 얘가 1분의 3인 거 맞지?
네.
네.
얘 넓이 얼마 나와?
2분의 9요.
어, 이거 잠깐 요대로 둡시다. 그럼 2분의 9 제곱미터 칠하는데 페인트가 사용이 된 거네.
네.
2분의 9 제곱미터 칠하는데 12와 4분의 3리터 사용됐고 우리한테는 1리터로 칠할 수 있는 거
12분의, 12와 4분의 3리터. 네.
벽에
물었잖아.
네.
네.
1리터로 칠할 수 있는 거. 이거 어 이거 우리 많이 하지 않았어? 이 유형?
네.
자, 어떻게?
나눠요.
음.
얘가 얘가 얘에다가 뭔 짓을 해야 1 돼요?
나
12분의 4, 아니 12와 4분의 1로 만들어요.
12분의 4분의 4 나누기
나눠요.
나누기 12와
12와 1 4분의 3.
12와 4. 그러면은 2와 9, 2분의
어, 그치?
아, 똑같이 되돌려주는 것.
9에도 나누기
어, 그치. 그래서 얘도 12와 4분의 3으로 나누면
12와 4분의 3.
아.
네모가 나오지?
네. 네.
그래서 네모를 구하려면 2분의 9 나누기
네모는 2분의 9 나누기 12와 4분의 3.
어, 요거 하면 돼요. 그래서 음. 2분의 9 나누기 가분수 일단 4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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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이요.
어,
51.
네.
51 곱셈으로 하겠지?
오케이, 너무 빨랐다.
네.
2분의 9 곱하기
51분의 4요. 나, 약분.
51분의 4 약분 가능한 게
9하고 51이요.
탓이에요.
3, 10, 7.
3, 2, 17, 1,
음, 2랑 4는
1, 2.
2.
1, 2. 그럼 분모는 아, 미안.
17분의 6. 아, 17분의 6이요.
어, 17분의 6. 어, 그래서 이거고 넓이 물어봤으니까 단위가
제곱미터.
제곱미터.
아,
어.
이 방법 애용하세요.
넵.
저 선생님 계산 실수.
저 어떻게 50분.
어이구.
와.
축하해.
축하할 일이 아니지.
남의 불행을 축하해주다니.
아빠도.
어, 엄마가 따로 없군.
괜찮아요. 저도 많이 그랬어요.
아, 아, 여기
아.
배불리 그런 거예요.
복수극 찍는 장소 맞죠? 여기 드라마 세트장 맞죠, 여러분?
네.
어, 재밌네.
아.
<laughs> 채널 고정. <laughs> 구독도 할까?
다음 주 어린이날
자. 자, 15. 아, 아 재밌네. 15번. 3분 36초.
안 돼.
아. 이거 모르는 거예요.
와.
어, 이거 시간 드릴게. 안 지울게요.
네.
3분 36초. 자, 들어봅시다.
머리 왜
3분 36초.
보자.
아, 어제 기대 안 했지만.
띡.
어? 아, 아. 오케이. 어. 자, 8분의 5리터를 받는데 45초 걸렸고 3리터 밟은, 받는데 얼마나 걸리냐? 일단 좀 이따 이 방법으로 풀어야 될 거야.
네.
이것도. 근데 다만 우리한테 알려준 거는 45초야. 근데 우리한테 물어본 거는 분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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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로 알려줘 놓고 분으로 답하래. 그럼 우리도 분으로
네.
분으로
구해야 되거든?
분수.
그래서 일단은 45초를 뭐로 바꿔야 돼?
60 분으로 바꿔야 돼요.
어, 분으로 바꿔야 돼. 그치? 몇, 뭐야? 분으로?
60분의 45초.
60분의 45.
아, 아, 분. 분.
분.
어.
아.
분수가 됐으니까 분으로 바뀌었죠? 약분하면?
어, 약분하면 4분의 3이요.
약분하면
그치. 4분의 3 분으로 바뀌었어.
네.
그럼 지금, 어, 8분의 5리터를 받는데 4분의, 아, 3분이 걸린 거죠?
네.
근데 우리한테 물어본 거는 3리터 받는데 얼마나 걸리냐요.
네.
자, 아까의 경우에는 바로 1로 만들기만 하면 끝나니까 계산이 한 번만 하면 끝났어. 근데 이거를 지금 3으로 바로 만들 수가 없죠?
없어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네. 나누기. 그 1로 만들어서 해요.
곱하기.
어, 그치. 중간 과정 거쳐야죠?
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1로 만드는 거야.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해.
네.
1로 먼저 만들어.
네. 네.
그 다음에 좀 이따 몇 배 하면 돼?
세 배.
3배.
좀 이따 3배 하면 되죠. 그럼 1리터로 1리터 받는데 걸린 시간 어떻게 구해?
세모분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8분의 5요.
8분의 5.
그치.
저기도
그래서 얘도
여기도 8분의
8분의 5.
그치.
5요.
나누기 8분의 5.
8분의 5.
그래서 요걸 먼저 합시다.
4. 어.
4, 아니, 8, 8분의, 아, 나는
4분의 3 나누기 8분의 5. 곱셈하겠지?
4분의 3 곱하기 5분의 8.
그치? 5분의 8.
4랑 8이 약분돼서 1이랑 2요.
2. 얼마?
그럼 5분의 6이요.
응. 그럼 5분의 6분 구했어. 저거 세모.
네. 곱하기 3.
그쵸? 그 다음에, 그치. 이제 다시 몇 배 하면 돼?
곱하기 3.
곱하기 4.
그치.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그치.
곱하기 3.
그래서 네모를 구하려면
오, 네모는 곱하기 3.
세모에다가 3배. 그쵸? 근데 세모가 요거 나왔으니까.
5분의 6 곱하기 3은 5분의 10, 18이니까 3, 아,
어. 어. 이거 지금 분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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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초로 바꿔야 되잖아.
네.
네.
일단 대분수로.
3과 5분의 3이요.
응, 그럼 3과 5분의 3 분이죠.
네.
일단 3분은 나왔고.
네.
이거 뭐라고 바꿔? 5분의 3은?
60초로 바꿔요.
60초.
그치? 그럼 60분의
12를 곱해요.
60분의
어.
36.
그치.
36.
분, 아직은 분이죠.
네.
그래서 이걸 합치면 되니까 3분 몇 초?
3, 3분 36초.
36초.
응. 그래서 답이 3분 36초.
3분 36초.
네.
그래서 너희 이거 단위 바꾸는 거, 시간 단위 바꾸는 거 내가 웬만해선 나도 너희처럼 사람이니까 중간에 계산할 때는 나, 나도 잠깐 단위 생략할 때 있어.
네.
네.
근데 시간 바꾸는 거 웬만해선 풀이 과정에다가 단위 생략하지 마세요.
네.
내가 분명 분으로 바꾼 거 알고는 있는데 언젠간 이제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아 이게 분이었나 초였나? 그럼 이게 지금 답이 이거 뭐야? 답이 지금 3과 5분의 3인 건가? 그럼 일단 답 칸에 써. 그래놓고 틀려. 그래놓고 나한테 우겨. 이거 맞는데요. 이거 배운 대로 해서 이거 맞는데요. 이거 단위 뭔데? 하면은 어, 어 단위가 뭐였더라 그러고 있거든.
난 아니겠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합니다. 시간 단위 바꿀 때는 식에다가 단위를 쓰세요.
네.
어.
똑똑하니까.
그래야 계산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보입니다.
네.
돼.
난 철저하고 똑똑하니까 난 아닐 거야.
어. 자, 그 다음에 18번은 아, 시간 드린다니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음.
6시 36분.
잠시만요.
응?
어?
응?
갑자기?
네.
아, 지금?
네.
아.
갑자기요.
18번은 2와
아니, 갑자기 보이길래.
와.
4분의 1.
예!
이거
아, 2와 3분의 1이었어.
아이고, 어떡해.
안 돼.
보자. 자, 일단 문제부터 봐야 돼. 결과가 가장
가장 작은
가장 작은
작은 뭐 나누기 뭐?
대분수 나누기 진분수.
대분수 나누기 진분수.
그치. 일단 분수 형태부터가 정해져 있고 계산 결과가 가장 작아야 되고 얼만큼을 얼만큼 나누면 돼?
네. 에, 에, 에?
얼만큼
얼만큼의 수를 얼만큼 나눈 거야?
어, 1보다 많은 수를 1보다 적은 수.
어, 자, 1보다 적은 수를 1보다 많은 수로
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를 크게 만들 거야, 작게 만들 거야?
작게 만들어요.
작게,
작게
여기는
크게.
큰 수요.
크게.
어, 나 그거 원한 거야. 작은 수 나누기 큰 수 하면 되지?
아. 네.
네.
어. 작은 수 나누기.
나누기
1 큰 수.
그럼 대분수 작게 만들고 진분수 크게 만들면 되겠네.
네.
무조건 1이다.
어.
자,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대분수. 아, 어디 갔어? 가장 작은 대분수.
네.
자연수에다 무조건 몇 나?
1.
1이요.
어, 1. 나머지는? 진분수는?
나머지 작은 걸로 아니 <clears throat> 9분의 3?
9분의 3?
근데 그러면 아니에요.
9분의 3? 지금 잠깐만. 카드가 1, 3, 4,
3, 4, 7,
4, 7,
7, 9.
9.
지금 1 사용이 됐고 나머지 카드들로 조합을 해야 되잖아. 근데 좀 이따가 큰 진분수 만들어야 되잖아.
네.
그럼 지금 만들 수 있는 진분수가 뭐랑 뭐야?
4분의 3이랑 9분의 7이랑
7, 4분의 3이랑 9분의 7이랑
그치?
7분의
똑똑똑.
7분의 3이랑 7분의 4랑
3이랑 9분의 4랑
우유 배달 왔습니다.
9분의 3이랑 9, 4, 9분의 4랑 9분의 7이랑 9분의 3이랑 7분
이거 더 좋아. 어. 어, 지금 4분의 3이랑 9분의 7 만들 수 있지.
아, 네.
네.
7분의 4도 되고, 뭐 9분의 3도 되고.
네. 3, 7분
근데 가장 크게 만들 거잖아.
네, 그러면은 비슷비슷하게
네. 9분의 7.
어, 그치. 분모 분자 차이가 별로 안 나야겠죠?
안 나게.
그럼 일단 가장 유력한 후보가 뭐야?
네. 4분의 4.
4분의 3하고 9분의 7.
그치. 9분의 7. 뭐 더 큰 거 있나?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7분의 3?
7분의 7분의 3 할 바에는 4분의 3 하겠네. 분자가 같으니까.
그렇네요.
그럼 이거 둘 중 하나잖아.
네.
네.
여기서 크기 비교가 이루어져야 대분수가 확실히 됩니다.
공통 어쩌고 저쩌고.
네.
그럼 크기 비교합시다. 몇으로 통분?
46?
36.
아, 36.
어, 그럼 36분의
46이래.
27.
27.
27, 36분의 28.
36분의
28. 와, 하나 차이다.
누가 더 커?
와, 4, 9, 7분의
4분의 3.
9분의
9분의 7이
9분의, 9분의 7,
7.
더 크지?
9분의 7.
네.
9분의 7이 더 크잖아.
어?
그럼 큰 진분수는 얘가 돼야 되네.
네.
네.
그치? 그럼 작은 대분수는 뭐가 와야 돼?
4분의 3.
어, 그치?
4분의 3.
여, 여기 여기 이미 9 사용했는데 여기 또 9 사용할 거 아니잖아?
네. 한 번씩만 사용.
그래서 여기가 자동적으로 4분의 3 들어가요.
음.
이해됐어?
네.
어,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분수 나누기 진분수.
음?
카드 조합을 무적, 무작정 하지 마세요.
4분의
카드 조합을.
여기까지 맞았는데.
4분의 7 곱하기 나누기 9분의 7은 4분의 7 곱하기 7분의 9는 약분해가지고 1 해서 4분의 9니까
나누기 9분의 7이니까
어.
2와 4분의 1이야.
우와.
됐어?
3번 거의 다 맞았었는데 1이라 썼어요.
아, 어, 적어요.
센즈네.
시간 드릴게요.
15초 뒤에 계속됩니다.
죄송합니다.
네. 벗어도 돼요?
21번. 어? 아, 어, 어.
다른 아니에요.
괜찮아. 어. 자, 21번. 1과 2분의 1m.
안 돼.
1과 2분의 1m.
안 돼, 안 돼. 정적인.
이거 그냥 도형 넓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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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대로 식 써서 거꾸로 계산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공식을 기억 못할 리는
리가
아니야.
없고.
없어요.
자, 사다리꼴 넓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사다리꼴 공식 말해봐요.
밑면?
윗변 더하기 아랫변
밑면 더하기 밑면 더하기
아랫변
더하기
곱하기 높이
더하기 높이 나누기
높이 나누기
나누기
2.
그치?
와 이거 맞았는데?
윗변이랑 윗변이랑 아랫변이랑 더하고 높이 곱하고 어, 요거 계산을 해서 이거 나온 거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네.
네.
어, 그러면은 1과 10분의 1이 어떻게 나왔나 봤더니 윗변 뭐야?
윗변
윗변이
3분의
3분의
3분의 2,
2
2m.
아랫변은?
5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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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4.
높이를 모르지?
네.
네.
높이 모르고 나누기 2까지 해서 이거 나온 거야.
2.
일단 여기서 뭐, 뭐는 계산할 수 있어?
네.
근데 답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2? 아, 네네네네네네.
덧셈은 계산할 수 있잖아. 요거부터 합시다.
답이 나와 있는데요.
어? 나와 있어?
네.
안 나와 있는데?
10, 1과 10분의 1.
아, 넓이가.
그 넓이.
그건 넓이고.
아.
어, 여기 덧셈 합시다. 몇으로 통분?
15.
15는
15분의
15분의
10 더하기 15분의 12.
10, 15분의 12,
이거 얼마야?
15분의 22.
15분의 22.
어, 일단 요대로 두고.
네.
그러면 이제 네모를 구해야 되잖아?
네.
여기에다가 뭐부터 계산해야 돼?
나 곱하기 2.
어, 나누기가 마지막이니까 이거부터 처리해야지.
네.
그럼 넓이에다가 일단
네.
곱하기 2.
두 배 하고,
나누기 네모?
어? 아니, 지금 네모를 구해야 되는데?
네, 그렇네요.
그러면 어 저거 괄호를
어.
빼기
더한 거를
어.
나누기?
나눠요.
그치. 지금 얘 곱하기 네모만 남았잖아.
네,
네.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나누기 괄호.
나누기 15분의 22.
요거 하면 되죠?
네.
어, 그럼 일단 곱셈 합시다.
는 11 곱하기 2는 10분의 22.
10분의 어. 그러면 지금 10분의 22 나누기
15분의 22요.
음.
나 여기 굳이 약분 안 했어. 22가 똑같으면 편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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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10분의 22 곱하기
12, 22분의 15요.
7, 22분의 15.
응, 얘 약분 되지?
1, 그다음에 2랑 3이요.
22하고 15하고 5하고.
2랑 3이요. 그래서
1과 2분의
3분의 2.
어, 2분의 3이니까 단위는
3이요. 1과 2분의 1이요.
미,
미터.
미터요.
미터.
어, 됐어?
네.
잘 적어두세요.
어,
나 18번 지워도 돼, 승민아?
이것은,
예.
어.
이것은 맞을 거야. 24번.
에이, 나도 이건 맞아.
너로등했다.
아, 24번은 쉽지.
그니까요.
아, 저 안
피카츄.
조금만.
썼는데.
어, 저, 아,
시간이
24번은 1,
제가,
피카츄.
긴장돼서 못 찍겠다네요.
라이츄.
이거 시간 드릴게.
네.
파이리.
아, 아, 제발.
자, 24번. 1, 2, 4, 8.
와.
예!
에헤.
아,
선생님 하나를 빼고서 하나를 넣으면 되는 건데.
아!
아.
아, 자, 볼게요.
네.
나눗셈의 결과가 자연수일 때, 아, 우리 결과가 자연수인 거 해보지 않았나?
네.
네.
최상급에서? 어, 그거 떠올리면 너무 좋아요.
해봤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안에 들어갈 자연수를 모두 구하세요 했고, 지금 계산 결과에 대해서 나왔잖아?
네.
이게 자연수래.
지우개.
일단 계산을 한다 쳐.
네.
너희가 보통 곱셈으로 바꾸긴 하는데 이건 지금 분모가 같으니까
분모를 지워요. 지워버려요.
어, 8 나누기 네모.
지워버려. 그치?
아, 동그라미.
8 나, 어.
동그라미.
처리해버려요.
그치, 그치. 8 동, 아니, 8 나누기 동그라미를 해도
동그라미.
돼요.
결과는 안 변하죠?
네.
근데 몰라요.
이게 자연수래.
자연수가 되어야 돼요.
근데 뭐 이거를 굳이 바꾼다면 동그라미 분의 8이잖아.
네.
네.
아.
그쵸?
네.
아.
이게 자연수가 되면 되잖아? 자, 우리에게 지금 동그라미에 들어갈 걸 물어봤어.
네.
동그라미 8에 뭐여야 돼?
팔의 약수.
100, 에, 약수요.
그치, 8의 약수여야 되죠.
네.
8의 약수 뭔데?
1, 2,
1, 4,
어.
4, 8.
음.
여기가 끝나네. 이게 답이네.
네.
어. 그래서 이쯤이면 이제 외워놔야 돼. 자, 결과가 자연수일 때
네.
짱 크게 써야지.
분모의 조건이랑 분자의 조건이 달라. 자, 분모, 분자에 뭐 해야 된다고?
분자의 배수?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분모가 남아야 돼, 사라져야 돼.
사라져야 되니
약수여야 돼, 배수여야 돼.
약수요.
약수여야 되죠. 분모는 약수여야 돼. 그럼 분자는
분자는 공양 아닌데?
분모에 뭐여야 돼?
뭐의 배수?
배수.
어, 배수.
아.
1, 2, 4, 8의 배수가 8이잖아.
네.
그쵸? 어, 분모의 배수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분모는 약수고 분자는 배수면은 자연수가 돼요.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썼습니다.
어, 써놓으면 너무 좋지.
잠깐만요.
진짜 크게 썼어요.
음.
흠. 가분수가 돼도 되는 아니지. 거꾸로 한 거였구나.
상관없지. 어?
아, 아, 곱하기로 나타낸 거.
응. 가분수가 돼야 약분돼서 자연수 되겠지?
아,
써놓을게요.
잘 적어두세요.